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요즘 따라 몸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지신다거나 일을 한 것도 아닌데 늘 피곤하다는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럴 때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젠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요. 그런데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조금 무거워집니다. 왜냐하면 그 피로감, 단지 나이 탓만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을 찾는 많은 분들이 처음엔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 여기고 피곤함을 견디며 살아가시지만 검사해보면 의외로 명확한 원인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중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갑상선 기능 저하입니다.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갑상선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할 때 몸의 모든 기능이 둔해지고 피로가 심해집니다. 마치 자동차에 기름이 부족한 것처럼 시동은 걸리지만 힘이 나질 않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는 특히 여성분들에게 더 많이 나타나는데요. 오십 세 이후 여성 열 명 중 한 명꼴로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 이 피로와 무기력을 단순한 노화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사실 갑상선 기능 저하는 피로 외에도 여러 가지 증상을 동반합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고 머리카락이 빠지고 손발이 차가워지고 체중이 늘고 우울감까지 오기도 하지요. 제가 기억하는 환자분 한 분이 계십니다. 칠십이 세의 여성분이셨는데 하루 종일 기운이 없고 자꾸 눕고만 싶다며 찾아오셨습니다. 그분도 처음엔 이제 늙었으니까 당연한 거죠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제가 간단한 혈액 검사만 해도 갑상선 기능을 볼 수 있다고 권해드렸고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낮았던 겁니다. 약을 처방해드리고 생활 습관을 조금 바꾸자 단 몇 주 만에 달라지셨습니다. 눈빛이 다시 살아났고 목소리에도 힘이 생겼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다시 아침 산책 나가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도 마음이 따뜻해졌던 기억이 납니다. 두 번째로 자주 발견되는 원인이 빈혈입니다. 특히 여성 어르신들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 철분이 부족하거나 위장 흡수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또한 그냥 피곤한 게 아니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빈혈로 인한 피로는 조금 다릅니다. 몸이 무겁고 처지는 건 물론이고 숨이 차고 어지럽고 눈앞이 깜깜해지는 느낌까지 듭니다. 특히 계단을 오를 때 다리가 후들거리고 한두 걸음 걷고 나면 쉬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건 단순한 체력 저하가 아니라 산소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한 혈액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께는 간단한 혈액 검사, 특히 철분 수치를 보는 검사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철분제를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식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음식인 커피나 우유, 녹차 등은 식사와 함께 먹지 않고 이 시간 정도 텀을 두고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철분은 비타민씨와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철분제 드실 땐 오렌지 주스 한 잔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한 원인, 바로 혈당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은 당뇨병과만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혈당의 미세한 변화만으로도 피로감은 충분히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졸림이나 집중력 저하, 무기력감이 지속되는 경우 혈당이 갑자기 오르거나 떨어지는 것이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단순한 식곤증이 아닙니다. 몸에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몸은 늘 피곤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혈당의 문제는 당화혈색소 검사나 식후 한 시간, 두 시간 혈당을 측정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은 정상이더라도 식후 혈당이 높다면 이미 혈당 조절 능력에 문제가 생긴 것이죠. 여기까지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핵심입니다. 피로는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는 피로라는 증상을 통해 호르몬, 혈액, 대사 등 여러 기능에 이상이 생겼음을 알려주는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신호를 알아차릴 수만 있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을 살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갑상선 저하, 빈혈, 혈당 문제는 모두 진단을 통해 확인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병원에 가기 전 일상 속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피로의 패턴을 알아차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다거나 식후 졸림이 너무 심하다거나 별로 움직이지 않았는데 다리가 무겁고 숨이 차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항상 눈이 피곤하다면 그건 단순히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 아니라 몸이 지금 무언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자기 몸을 직접 체크해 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권해드리는 간단한 셀프 점검 문진이 있는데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들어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맑지 않고 하루 종일 피곤함이 가시지 않는다. 별다른 운동도 안 했는데 하루 종일 몸이 무겁다. 식사를 하고 나면 유난히 졸림이 심하고 무기력해진다. 평소보다 추위를 더 잘 타거나 머리카락이 평소보다 많이 빠진다. 계단을 오를 때 다리에 힘이 없고 숨이 차다. 이런 증상 중 세 개 이상이 해당된다면 병원에 가셔서 꼭 피로 관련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기서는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환자분들께 가장 자주 설명드리는 피로 회복을 위한 다섯 가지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루틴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커피부터 찾으시는데요. 사실 그보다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위장을 깨우고 햇볕을 십 분에서 십오 분쯤 쬐어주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햇볕을 쬐면 뇌에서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이 낮 동안의 기분을 좋게 하고 밤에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잠을 더 깊이 자는데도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기상 후 가볍게 목과 어깨, 종아리를 스트레칭해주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어르신들에게는 아침 스트레칭이 하루 전체 에너지 수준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식사 루틴입니다. 식사 순서만 바꿔도 피로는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우선 식사할 때는 채소를 먼저, 단백질을 그 다음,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순서가 중요한 이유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입니다. 탄수화물을 먼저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다시 급격히 떨어지면서 식곤증이나 졸림, 무기력함을 유발할 수 있는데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으면 이 혈당의 급격한 변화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식사 속도도 중요합니다. 빨리 먹을수록 혈당이 급하게 올라가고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돼서 피로를 유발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커피나 차를 마시는 습관입니다. 카페인은 단기적으로는 각성 효과가 있지만 지나치게 마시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고 불안감을 높여 장기적으로 피로감을 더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몸을 따뜻하게 하고 진정 효과가 있는 생강차나 보리차, 결명자차 같은 무카페인 음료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생강차는 몸을 덮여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녁 시간대에 따뜻하게 드시고 족욕을 함께 하신다면 하루 피로를 푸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낮잠입니다. 낮잠은 잘 활용하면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되지만 삼십 분 이상 길게 자거나 오후 늦게 자는 낮잠은 오히려 밤잠을 방해하고 다음날 더 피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권장드리는 낮잠 시간은 점심 식사 후 한 시간 이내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로 제한하는 것입니다. 짧고 깊게 자는 낮잠은 정신을 맑게 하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 준비 루틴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을 보면서 잠드는 습관을 가지고 계신데 이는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시키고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숙면을 방해합니다. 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대신 가볍게 하루를 돌아보며 일기를 쓰거나 좋았던 일 세 가지를 적는 감사일기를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런 감정 정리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저녁 시간에는 발 마사지를 하거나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는 것도 피로를 풀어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심장에서 먼 발끝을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그 과정에서 뇌도 진정되어 더 쉽게 잠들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피로 회복을 위한 루틴 다섯 가지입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매일 반복할수록 몸의 리듬이 정돈되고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가 줄어들면서 점점 피로가 줄어들고 활력이 돌아오게 됩니다. 며칠 전 진료실에서 한 어르신과 나눈 대화가 떠오릅니다. 그분은 칠십육 세 남성으로 은퇴 후 조용히 시골에서 지내시던 분이었는데 최근 들어 유난히 피곤함이 심해지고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진다고 하셨어요. 예전엔 하루 종일 밭에서 일하고도 저녁엔 뉴스까지 챙겨봤는데 요즘은 오전에 일어나도 오후 두세 시쯤이면 몸이 지치고 눈꺼풀이 무겁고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고 말수도 줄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도 덧붙이시더군요. 이 나이에 다 그렇지요 뭐. 저는 그 말씀에 늘 조심스럽게 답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간단한 검사를 권해드렸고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갑상선 기능이 경계선 아래로 떨어져 있었고 경도 빈혈이 있었으며 식후 혈당이 백팔십 이상으로 높게 나왔습니다. 공복 혈당은 정상이었기에 평소엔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것이지요. 이 세 가지는 각각 단독으로도 피로를 유발할 수 있는 요소인데 세 가지가 동시에 있었던 겁니다. 그분은 처음엔 검사 결과를 듣고 무척 놀라셨습니다. 진짜 병이 있었네요? 이렇게 되묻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진단을 받고 나면 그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분은 이후 약물 치료와 더불어 아침 산책, 식사 조절, 저녁 족욕과 생강차, 그리고 저녁마다 감사일기를 쓰는 습관까지 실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다시 오신 그분의 표정은 전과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피로하다는 말을 거의 꺼내지 않으셨고 아침에 라디오 켜고 음악 들으면서 산책 나가는 게 요즘 가장 즐거운 시간이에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변화를 볼 때마다 저는 늘 다시금 느낍니다. 피로는 나이 때문이라는 말 뒤에 숨어있는 도움 요청의 목소리일 뿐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피로가 지속되고 있다면 무조건 참지 마시고 가볍게라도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기적으로 체크해야 할 검사 항목과 정서적 회복을 위한 구체적인 전략 몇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사입니다. 다음 항목들은 매년 또는 피로가 느껴질 때 정기적으로 체크하시면 좋습니다. 첫째는 혈액 일반 검사입니다. 빈혈 여부를 확인하는 가장 기본적인 검사이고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으면 원인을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둘째는 갑상선 기능 검사입니다. 수치를 보면 갑상선 호르몬의 분비 상태를 알 수 있고 갑상선 문제는 특히 여성 어르신들에게서 놓치기 쉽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는 당화혈색소 검사입니다. 최근 이 개월에서 삼 개월간의 혈당 평균을 보여주기 때문에 공복 혈당은 정상이지만 식후 혈당이 높아지는 분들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넷째는 철분과 페리틴 수치입니다. 철분 부족은 피로의 주범이지만 수치가 너무 높아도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를 바탕으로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는 비타민 디 수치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비타민 디 부족으로 인해 기운이 없고 근력이 떨어지며 우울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햇볕 쬐는 습관을 들이되 필요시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간 기능, 신장 기능 검사, 심리 상태 간이 검진 등도 기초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데 유용하니 종합검진을 통해 함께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쉽게 간과하는 정서적 피로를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몸이 힘든 것만큼이나 마음이 지치는 것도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큰 요인입니다. 은퇴 후 소속감이 줄어들고 일상이 반복되면서 오는 무력감, 배우자나 가족과의 사별, 사회적 단절로 인한 외로움, 이런 감정들이 쌓여 피로를 더 크게 만듭니다. 하지만 정서적 회복은 의외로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하루에 한 사람 이상과 꼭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가족이든 친구든 전화 한 통이든 직접 만남이든 사람과의 교류는 그 자체로 뇌에 활력을 줍니다. 실제로 말하는 양이 줄면 기억력도 줄고 사고력도 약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스로 기쁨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즐거운 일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위해 기쁨을 만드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꽃을 사보는 일, 좋아하는 노래를 듣는 시간, 아침 햇볕을 쬐며 걷는 산책길, 따뜻한 차 한 잔. 이 모든 것이 마음의 피로를 조금씩 덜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일기를 써보시길 바랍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좋았던 일 세 가지를 적는 습관은 심리적으로도 매우 큰 안정감을 줍니다. 작은 감사가 모이면 마음속의 긴장이 풀리고 다음 날을 더 나은 기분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느끼는 피로는 어쩌면 내 몸과 마음이 지금 이 순간 쉬고 싶다고 도와달라고 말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정성스럽게 귀 기울여 들을 때 우리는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단 한 분에게라도 아, 나도 한번 검사해 볼까? 오늘부터 잠 자기 전 감사일기 써볼까? 이런 작은 변화로 이어졌다면 그걸로 저는 충분히 보람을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피로는 게으름도 아니고 의지 부족도 아닙니다. 그건 몸이 보내는 아주 정직한 신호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지혜롭게 받아들이고 대응해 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안에는 에너지의 불씨가 남아 있습니다. 그 불씨를 살리느냐 꺼트리느냐는 오늘 하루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의사 심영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